네, 이렇게 해서 우선은 오늘 팬사인회는 마무리를 네, 짓도록 하고요. 네, 오늘 정말 중간에 한 번도 안 쉬시고, 네, 사실은 손목도 아플 거고, 예, 이게 쉽지가 않은 건데 팬분들 조금이라도 기다리실까봐 한 번도 안 쉬시고 함께 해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<laughs> 끝까지 함께 해주고 계시고 <laughs> 지금 잘 찍으셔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멘트하고 가실 거예요. 네. 마지막으로 우리 끝까지 해주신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을 좀 드려도 될까요? 네, 한마디 하고 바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오늘 저희 팬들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어, 또 이렇게 멀리 계신 곳에서 이렇게 어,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사랑합니다. 네. 그리고 다우니, 우리 새로운 다우니 보타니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랄게요. 네, 감사합니다.